다음은 한 주간의 시정 소식과 뒷이야기를 알아보는 시정 브리핑 순서입니다. 지난주에 부산시가 대대적인 조직 개편을 단행했죠. 이두원 기자가 자세히 짚어드립니다.
네, 한 주간의 시정 소식을 키워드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대대적 조직 개편, 그러나입니다. 부산시가 지난주 조직 개편을 단행해 5개의 실과 4개의 본부, 8개의 국으로 본부 조직을 하나 더 늘리고 국은 줄였는데요. 부산시는 이번 인사가 4급 이상 140명, 63%가 이동하는 역대급 규모의 인사로 분위기를 확 바꿨다고 자평했습니다. 그리고 연공서열을 타파하고 공정한 실용 인사를 했다고 홍보했는데요. 하지만 민선 7기 2년차에 대대적인 인사 이동을 단행하자 보여주기식 인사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조직 형태를 바꾸고 많은 인력을 다른 자리로 이동시킨 것을 여러 가지 수식어를 붙여가며 자화자찬하기보다 앞으로 어떻게 그 취지에 맞는 성과를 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우선돼야 하는 것은 아닌지 아쉬움이 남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공공병원 전환, 시간이 없다입니다. 오는 17일부터 경매가 시작되는 침례병원이 민간에 넘어갈 경우 공공병원 전환을 기대하기 힘든 상황이 되는데요. 부산시는 행정 절차를 진행해 공공병원으로 전환시키겠다는 의지를 다시 나타냈습니다. 행정안전부의 사업 타당성 조사를 의뢰하는 등 관련 절차를 밟겠다는 건데 사실상 시간이 없습니다. 경매는 오는 5월까지 4차례 진행되는데 타당성 조사는 9월에 끝나기 때문인데요. 부산시가 채권자들과 법원을 설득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절차가 완료될 때까지 누구에게도 이제 피해가지 않은 상황에서 기간이 연기되거나 좀 합리적으로 조정될 수 있는 이런 노력들이 같이 병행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공공의료 인프라가 열악한 부산의 현실을 부산시가 보다 심각하게 인식한다면 관련 절차 추진과는 별도로 특단의 행정력을 지금 발휘해야 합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명예시민증 남발 이제 그만입니다. 부산시가 1966년부터 52년 동안 위촉한 명예 부산시민은 248명에 달하는데요. 특히 허남식, 서병수 두 시장의 임기 동안 명예시민은 166명으로 전체의 3분의 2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상 감사패 수준으로 전락한 건데 명예시민 제도가 시장 개인의 인적 네트워크를 쌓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민선 7기 들어서는 아직 명예 부산 시민이 한 명도 없는 만큼 그 근본 취지를 잘 살리고 남발되지 않도록 신속한 제도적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시정브리핑이었습니다.